야, 네가 토끼 먹이를 먹이면 어떡하니? 어?
놀고 있어.
야, 네가 토끼 먹이를 먹이면 어떡하니? 어?
놀고 있어.
야, 네가 토끼 먹이를 먹이면 어떡하니? 어?
놀고 있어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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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거 절반은 어디 갔냐고? 지금 잡채, 잡채 사가지고 잡채 물 끓이고 있어. 짠, 짠, 짠. 야, 넌 뭐 운전하는데 다, 다 피뭉치고. 아, 멘스 하나 봐. <laughs> 니니로로리, 뭐로로로로로로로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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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당근이. 어메, 깜짝이야. 야? 야? <laughs> 이렇게 주체를 못해. 싫다 이거지? 아이. 이젠 토끼 줘봐야지. 이거, 아이고, 이거 버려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좁아, 아이고, 좁아. 다음에 좀 더 작은 거 해야겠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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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먹이를 이렇게 다 흘리면 어떡해. <laughs> 뭐야, 맛만 보는 거야? 뭐야, 맛만 보고 냄새만 맡고. 먹나, 먹으면 줄게. 안 먹어? 많이 컸다. 아. 뭐야, 왜 안 먹어? <laughs> 먹나? 먹긴 먹네. 아, 아이고. 먹는 거 보이지? 참, 당근도 다음에 사다 줘야겠다. 여기다 밥에 밥에 폭 집어넣었더니 고기가 듬뿍이야. 아, 원래 이렇게 섞어서 먹어. 맛있거든. 떡국떡을 안 샀다. 아, 그거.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아메, 아메, 씨. 나머지 좀 이따 국물을 좀 더 넣어야겠는데. 바닥을 하고 난 다음에 바닥을 좀 닦아야겠어. 파를 안 넣는데 참 그렇다. 파 썰어놔야지. 고기 암냠 먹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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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음, 음, 아, 꼭, 꼭, 꼭. 밥이 안 맵다 참. 음, 아니, 밥이 짚어지지가 않아.
이상입니다.
햇볼은 이미지보다 영상으로 보여줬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유튜브 광고를 시작했고.
할 일이 많군요.
앞날의 일은 아무도 모르지.
내 말 좀 들어봐요.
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할 일이 많군요. 얘기하시죠. 중요한 일인가요? 무슨 일이세요?
내 말 좀 들어봐요.
여러 가지가 해야 돼.